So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Anything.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어 끝났다. 네 뭐라고요? 주작 아니냐구요? 그럼 유튜브에 주작 아닌 영상도 있나요? 허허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대충 한번 보시겠습니까? 9, 8, 7, 6, 5, 4, 3. 자 뜨뜨뜨 총 싸, 총막 쏘고, 무빙 막 해. 이 아이디 치워 이거 아이디 뭐야 이거 보이잖아. 자 시, 시작. 그렇지 그렇지. 더 멋있게 무빙도 막 하고 본이 달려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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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컷컷 컷, 컷, 컷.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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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이 이 아이디 보이니까 치킨님, 이삼님 뒤로 좀더 빠져주세요. 자리가 이렇게 넓은데 왜 거기 있어? 야 장난치지 말고 뒤로 빠져. 자 다시 5초 후에 갑니다. 5초 후에. 4 3 2 1 GO 총막쏴 뜨뜨뜻님 총막 쏘세요 총 쏴야지 뜨뜨뜻님 그렇지 막 좌우로 무빙하면서 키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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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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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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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뜨뜻 스톱 다시 제자리로 다시 제자리로 다시 제자리로 아 자기장 왔어 아 딴데로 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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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데로 이동 아 엉망진창이네 안대로 이동 아, 힘들다, 힘들어. 이것도 만들어야 되고, 저것도 만져야 되고. 자, 오케이, 오케이, 조커 치킨 거기 자리 잡고, 보니 저기 어디야? 저 밑에 어디 자리 잡아봐. 안 보이는데, 조커 치킨이 뒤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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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잘한다. 아, 보니가 아주 여배우감이야. 자, 오케이, 아저씨, 앵글 잡을 동안 조금만 기다려줘. 조커 치키는 저쪽으로 보고 됐다. 번이 조금만 더 왼쪽으로 움직여줘서 조금만 더 왼쪽으로 가봐요, 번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5초 5초 찍습니다. 5초 준비됐나요? 들어 준비됐는 거. 오케이. 자, 5초 후에 시작합니다. 오. 아니야, 아니야, n 지 n 지